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 결혼을 준비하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렸을 때 말도 안 듣고 속썩였던 것들, 소리를 지르며 괜히 엄마한테 짜증을 냈던 것들 너무나도 많습니다. 게다가 재작년 결혼식 날 예비 형부과 같이 오다가 새벽에 안개 낀 고속도로에서 사고로 정차되어 있던 트럭을 보지 못하고 정면 충돌을 하면서 언니와 형부, 그리고 뱃속의 조카까지 죽었습니다. 결혼식 시간이 지났는데도 연락도 되지 않고 오지도 않아서 무슨 일인가 걱정하면서도 좋은 날이니 다들 웃고 떠들며 기다리다가 사고 소식을 듣고 다 같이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마지막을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언니의 장례식 때까지도 잘 버티던 엄마였지만 그 후로는 급격하게 건강이 안 좋아지셨습니다. 결국 신장이 다 망가지셔서 현재 투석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에게는 저의 결혼식이 기쁜 일이면서 가슴 한편으로는 아직 보내주지 못한 언니의 빈자리를 더 크게 느끼는 슬픈 일이기도 할 겁니다. 저한테는 내색하지는 않으시지만 아마 중간중간 언니가 생각이 많이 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언니가 조카가 생기면서 급하게 시집을 준비하다 보니 엄마와 시간도 보내지 못한 것을 엄마가 항상 아쉬워하셨습니다. 엄마가 신장투석을 하신 후로는 체력적으로 힘들어 하시는 것도 있지만 이틀에 한 번 투석하려 병원에 가셔야 하기 때문에 같이 여행을 못 갔습니다. 게다가 투석하시는 분들은 물도 마음대로 많이 못 드시기 때문에 더운 여름에는 외출을 하는 것은 힘든 일이었습니다. 제 결혼식 전에 엄마와 둘이서 여행을 가기로 마음을 먹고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여행지를 고르고 숙소와 근처 투석이 가능한 병원도 알아보고 엄마와 같이 입을 이쁜 커플옷도 샀습니다. 너무 젊은 사람 옷으로 산 거 아니냐며 부끄러워하셨지만 몇 번이고 몸에 대보면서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그렇게 엄마와 저는 삼 박 사 일의 여행을 떠나 아무거나 다 먹을 순 없었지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의 맛집도 찾아다니고 저녁에 노을을 보면서 엄마와 칵테일도 마셨습니다.
갑자기 엄마가 오랜만에 나이트클럽을 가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예상치 못한 엄마의 제안에 당황을 하긴 했지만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항상 조용하고 크게 음주가무를 좋아하지 않았던 엄마였기에 나이트클럽 가서 춤이나 추시겠나 싶었는데 입장과 동시에 들리는 쿵쾅쿵쾅 거리는 큰 음악 소리와 현란한 조명을 보면서 엄마가 들썩들썩 거리셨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우신지 테이블에 앉아서 어깨춤 정도만 추시는 것 같더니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가운데 무대로 나가고 싶으셨는지 같이 나가자고 하셨습니다. 엄마와 평생을 같은 집에서 살았는데 엄마에 대해서 잘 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엄마는 무대를 휘저으며 신나게 춤을 추시기 시작했습니다. 몸치일 줄 알았는데 저보다 더 잘 추시는 거였습니다. 그렇게 땀이 뻘뻘 나실 정도로 신나게 춤을 추시고 테이블로 돌아왔습니다. 엄마 뭐야? 언제부터 이렇게 춤을 잘 췄어? 라고 제가 물었더니 원래 춤추는 거 엄청 좋아했어. 다만 종가집으로 시집을 오면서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진 것뿐이지 대답하시며 평소에 볼 수 없었던 엄마의 신난 얼굴도 보았습니다. 평생을 저희 삼남매의 엄마로, 종가집의 맏며느리로, 고지식한 아빠의 아내로 살아야 했기에 엄마의 행복을 잃고 사셨던 것 같습니다. 엄마한테 아빠 몰래 나이트클럽을 자주 가자고 했더니 아주 좋아하셨습니다. 테이블에서 좀 쉬었다가 한 번 더 무대를 만끽하신 후에야 나이트클럽에서 나왔습니다. 평소 같으면 이 정도 운동량이면 바로 쉬셔야 할 텐데 너무 몸이 가볍고 좋다고 하시면서 걸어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밤새 학교 앞 분식이 드시고 싶다고 하셨고 떡볶이와 쫄면, 튀김 등을 먹었습니다. 분식을 그렇게 좋아하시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전날 나이트클럽에서 시간을 보내셨던 게 힘드셨는지 기운이 없어 보이시길래 구경 다니기로 했던 스케줄은 삭제하고 일단 숙소로 가서 쉬었습니다. 오후 늦게쯤 맛있는 저녁을 시켜서 먹고 숙소에서 영화를 다운받아 보았습니다. 영화를 보시면서 돌아가신 외할머니 생각이 나셨는지 눈물도 조금 흘리시면서 옛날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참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엄마는 피곤하셨는지 바로 주무셨고 여행 가방에서 짐을 정리하는데 아빠가 즐겁게 잘 보냈냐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아빠한테 같이 못 가서 많이 섭섭하지? 다음에 아빠도 같이 가자 라고 말했더니 아빠가 네 엄마가 정말 좋았나 보다. 신난다고 자주 문자 보내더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진 보여드리면서 다음에는 아빠랑 같이 가서 사진 많이 찍자고 하였습니다. 언니 죽고 나서 엄마가 저렇게 환하게 웃는 거 오랜만에 본다고 좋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이트클럽 얘기 등등 말씀들 드렸더니 엄마가 왕년에 동네에서 알아주는 흥부자였다고, 참고 사느라 힘들었거라고, 앞으로 엄마랑 자주 콧바람 쐬려 결혼하고도 자주 놀려오라고 하셨습니다. 지금도 엄마한테 심심하다고 문자가 오면 엄마와 데이트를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